안녕하세요. 저는 B급 대학생으로 활동하고 있는 조연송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부산 곳곳을 탐방하는 여행 프로그램인데요. 이 피디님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저희가 가볼 장소는 정하는 게 아니고요. 주사위를 돌려서 나오는 장소에 방문을 할 겁니다.
그러면 주사위를 지금 바로 굴리면 되는 걸까요?
네, 받아드릴게요. 받으세요.
이렇게 여섯 면에 여러 가지 지역들이 있는데요. 오늘 과연 어디를 투어하게 될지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첫 차를 이렇게 중구로 함께하게 되었네요.
혹시 중구에 유명한 데 어디 있는지 아세요?
중구 이제 남포동 유명하지 않나요?
어, 맞죠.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곳을 저희가 가볼 겁니다.
네.
대신 조건이 있어요.
어? 왜요? 뭔데요?
자, 제가 현금을 담은 봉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셔서 이 금액에 맞게 여행을 하셔야 돼요.
네.
자, 한번 고르시죠.
금액이 많이 들어있나요?
어, 랜덤입니다. 참고로. 많이 드는 것도 있고 적게 드는 것도 있고. 그래서 잘 고르셔야 돼요.
잘 골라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 제일 첫 번째 걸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바로 중구 갈까? 네, 저희는 이제 남포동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용두산 공원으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용두산 부산타워 전망대에 왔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처음에 저희가 부산역에서 받아봤던 봉투를 열어볼게요. 과연 얼마가 들어있을지. 뭐예요 이거? <laughs> 겨우 만 오천 원밖에 안 되네요. 이거면 탕후루 다섯 개도 못 사 먹지 않나요, 피디님? <laughs>
어찌됐든 그걸로 오늘 남포를 여행하셔야 됩니다.
하, 쉽지 않네요. 그렇다면 오늘 만 오천 원으로 남포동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용두산 공원 전망대 위로 들어가 보기 위해 이제 티켓 발권을 하러 들어가 볼게요.
아, 돈이 너무.
네, 여기 이렇게 캐릭터들도 있는데 피디님, 저 이거 사고 싶어요.
이게 드린 돈이 제 전재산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저희 북이는 부산 대표 캐릭터인데요. 부산 기러기 이렇게 합쳐진 말입니다. 아우, 다 갖고 싶은데. <laughs>
개인 비용으로 주세요. 개인 비용으로.
쪼잔해서 안 하고 맙니다. <laughs> 네, 이렇게 용두산 공원에 이제 둘러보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안에 볼거리가 되게 많아서 놀랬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럼 다음 장소는 어딘가요?
남포 하면은 떠오르는 시장 중에 하나죠.
어!
깡통시장.
우! 그러면 깡통시장으로 출발! 내려가는 건 에스컬레이터가 없어서 두 발로 열심히 걸어 내려가요. 그래도 오르막길이 아닌 게 어디예요? 네, 저희는 이렇게 걸어서 이제 깡통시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깡통시장은 겹친 음식이 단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과연 정말 그럴지 함께 들어가서 알아보러 갈게요. 고고링! 와, 꼼장어. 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매운맛으로 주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마라 볶음면이랑 닭꼬치를 사봤는데요. 이 마라 볶음면이라는 게 이렇게 길거리에서 미니 사이즈로 파는 걸 처음 보는데 너무 신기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이게 맛있긴 맛있는데 약간 곤약? 버섯? 이런 식감이라서 이거 먹어보셔야 합니다. 먹어보셔야 아는 맛이에요. 그리고 가격이 오천 원이었는데 오천 원 치고 양도 정말 많아서 네, 맛있는데요? 추천! 닭꼬치 이번에는 먹어볼게요. 되게 겉보기에도 너무 통실통실해 보이지 않나요? 음! 맛있어요. <laughs> 음, 매운맛을 시켰는데 별로 맵진 않고요. 살짝 찌근하고 살짝 매콤한 맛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맵찔이 분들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추! 네, 이렇게 깡통시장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둘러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짧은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단기간에 이게 짝짝짝짝 알차게 놀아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음, 저는 삼 점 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동 거리면에서는 아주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깡통시장이 생각보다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이 찾아온다면 좀 더 볼거리랑 그 먹을거리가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또 저희가 오늘 소개드린 코스가 이제 부산역에서 그리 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산 여행을 딱 시작할 때 체크인까지 좀 시간이 남았다, 또는 이제 부산에서 이제 떠나야 되는데 또 이제 좀 시간이 좀 뜨는데 할 때 딱 오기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다음번엔 어디를 여행하게 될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다음번에 어디 갈까? <laughs>